살아나셨느니라. 와서 그가 누우셨던 곳을 보라. 또 빨리 가서 그의 제자들에게 이르되 그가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나셨고 너희보다 먼저 갈릴리로 가시나니 거기서 너희가 뵈오리라 하라. 보라, 내가 너희에게 일렀으니라 하거늘. 아멘. 오늘 이 예수님께서 부활하신 이 모습으로 여자들에게 나타나셔서, 예수님을 사모하는 여자들에게 나타나셔서 두 번째로 말씀하시는 그 메시지의 내용이 무엇인지를 오늘 이 새벽에 보기를 원합니다. 우리가 첫 번째, 우리가 어저께 보았던 두려움에 떠는 예수님의 여인들을 찾아온 예수님의 제자들, 혹은 예수님을 사랑하는 제자들, 여인들에게 부활하신 예수님이 모습으로 오늘 나온 것이 아니라 그의 천사가, 그 예수님의 천사들이 나와서 예수님에 대한 메시지를 증거하는데, 첫 번째 우리가 어저께 보았던 것처럼 두려워하지 말라 라고 하는 이 메시지를 그 두려움에 떨고 있는 여인들에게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두려워하는 이유가 뭘까요? 두려워하는 이유는 부활신앙이 없기 때문에 두려워한다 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빈 무덤에 예수님의 시체가 없는, 즉 부활신앙을 알지 못하고 부활신앙을 깨닫지 못하는, 시체가 없는 것 때문에 두려워하는 것이지 예수님께서 부활하셨던 것 때문에 두려워하고 있는 것이 아니에요. 부활의 소식을 알았다면, 부활의 기쁨을 알았다면 그 새벽에 두려워하지 않을 것이죠. 왜냐하면 예수님께서 부활하셨기 때문에, 부활을 믿기 때문에 두려워하지 않을 것인데, 이 여인들은 두려워하는 것은 빈 무덤에 예수님의 시체가 없어졌다는 사실 때문에 지금 두려워하고 있는 그들에게 천사들이 나타나 두려워하지 말라, 샬롬을 우리 첫 번째 그들에게 주셨어요. 첫 번째 샬롬은 뭐라고 말씀드렸습니까? 두려움을 몰아내는 샬롬이었어요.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어저께 우리가 요한복음 20장에 있는 말씀을 보았듯이 무슨 샬롬을 주죠? 부활하신 이후에 영원한 샬롬을 그 다음에 두 번째 주셔요. 왜냐하면 부활하신 예수님께서 그 제자들에게 못자국과 창자국을 보여주면서 부활의 소망을, 내가 부활했다는 것을 알려주시고 그 다음에 내가 평안할지어다 라고 말씀하시는 이 평안은 이제는 두려움을 이기는 평안이 아니라 영원한 평안을 부활하신 예수님께서 그들에게 주셨던 것처럼 우리도 어떤 상황 가운데에도 부활하신 예수님으로 인하여 영원한 샬롬과 기쁨이 여러분들과 함께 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6절 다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6절 두 번째 메시지가 이래요. 시작. 그가 여기 계시지 않고 그가 말씀하시던 대로 살아나셨느니라. 아멘. 두려워하지 말라 라가 첫 번째 메시지였어요. 두 번째 메시지는 무엇입니까? 오늘 6절에 여기 계시지 않고 그가 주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살아나셨다. 예수님께서 약속하신 대로 살아나셨다가 두 번째 메시지예요. 말씀하신 대로 살아나셨다. 이것을 주의 천사들이 지금 여인들에게 말씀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 한번 누가복음 24장에 있는 말씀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누가복음 24장. 우리 5절로 7절에 있는 말씀 보시겠습니다. 5절로 7절, 누가복음 24장 5절로 7절 다 같이 시작. 여자들이 두려워 얼굴을 땅에 대니 두 사람이 이르되 어찌하여 살아있는 자를 죽은 자 가운데서 찾느냐. 여기 계시지 않고 살아나셨느니라. 갈릴리에 계실 때에 너희에게 어떻게 말씀하셨는지를 기억하라. 이르시기를 인자가 죄인의 손에 넘겨져 십자가에 못 박히고 3일 만에 다시 살아나리라 하리라 하셨느니라 한데. 아멘. 5절에 보니까 두려워 얼굴을 땅에 대고 있는 여인들에게 왜 죽은 자 가운데에서 살아나신 분을 찾고 있느냐. 여기 계시지 않고 살아나시느니라 라고 말씀하고 계셔요. 예수님께서 갈릴리에 계실 때에 제자들에게 내가 죽고 3일 만에 부활해서 갈릴리에서 먼저 너희들을 만나주겠다 라고 하신 말씀 그대로 예수님이 살아나셨다. 할렐루야. 예수님 부활하셨습니다. 예수님 살아나셨습니다. 예수님 영원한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그 이야기를 오늘 본문은 예수님께서 주의 천사가 나타나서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또 오늘 마태복음 28장 우리 7절에 보면 또 빨리 가서 그들 제자들에게 이르되 그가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나셨다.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나셨다. 이것이 주의 천사들이 그 두려움에 떨고 있는 여인들에게 두 번째 메시지를 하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는 예수님께서 부활하셨던 사실들을 이렇게 믿고 이 이야기들이 우리가 감동적으로 이렇게 우리가 들리지만 그 당시에 빈 무덤, 예수님의 시체를 찾아간 예수님의 시체가 없는 그 광경을 바라보고 또한 그 광경 속에서 번개와 같이 천사들이 나타나 예수님 부활하셨다라고 하는 그 첫 번째 부활의 메시지를 듣는 그 여인들의 마음이 어땠을까요?
정말 정말 감격하고 부활의 소식을 들을 때 정말 사랑하는 예수님, 그렇게 죽음 앞에서도 그냥 어린아이가 정말 어린 양이 힘없이 죽어가는 그 예수님을 끝까지 지켰던 그 여인들, 예수님을 너무나 사랑하셔서 그 새벽에 제일 먼저 예수님을 찾아갔던 그 여인들에게 예수님은 부활하셨다, 예수님 살아나셨다. 이 감동은 지금 우리들과의 감동보다 더 뛰어난, 더 깊은, 더 그런 감동의 새벽을 아마 이 새벽에 그 여인들이 맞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는 다른 종교와 다르죠. 우리는 다른 종교와 차이가 있다면 우리는 부활이 있다는 거예요. 우리는 부활이 있습니다. 유교의 창시자 공자, 불교의 창시자 석가모니, 이슬람의 창시자 마하메드 알리도 모두 죽었고 그들의 무덤이 아직도 남아있어요. 그런데 우리 예수님은 죽음을 이기시고 부활하셔서 우리 예수님의 무덤은 없습니다. 할렐루야. 이 땅의 사람들처럼, 이 땅의 종교의 창시자들처럼 죽고 거기에 죽음에 머물러 있는 그 무덤을 자랑하는 분이 아니라 우리 예수님은 죽음을 깨고 부활하여 주셔서 우리들에게도 부활의 소망이 되시는 분이 우리 예수님인 것임을 성경 오늘 본문을 통해서 우리에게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시체가 없다. 그리고 오늘 예수님께서 두 번째로 천사들이 나타나 부활했다 라고 하는 부활의 증거는 예수님의 무덤이 없다는 거예요. 여러분 보십시다. 미국의 워터게이트 사건이 터졌어요. 그 엘리트 집단에서 대통령을 중심으로 해서 그 대통령의 비리를 어떻게 해요? 감추기 위해서 그 미국의 엘리트 집단이라는 것은 우리가 상상할 수도 없는 그런 엘리트 집단이에요. 그런데 그 워터게이트 사건을 무마하기 위해서 그들이 알리바이를 진짜 다 치밀하게 짰지만 그 영원하게 덮어질 것 같던 그 사건이 몇 달이 못 되어서 그 사건이 어떻게 해요? 물 위로 드러나요. 그리고 워터게이트 사건이 얼마나 무서운지를 알게 돼요. 그런데 예수님이 부활하셨다. 예수님의 무덤에 예수님의 시체가 없다. 이것들이 어떤 유대인들의 혹은 예수 믿는 사람들의 잘 짜여진 각본이라면, 사람이 만든 것이라면 워터게이트 사건이 몇 달 안 되어서 수면 위로 올라왔던 것처럼 예수님의 부활의 사건이 거짓으로 꾸며낸 사건이라면 아마 예수님을 믿었던 사람은 그 2000년 전에 끝났을 거예요.
사람들이 만들었다면. 그런데요, 우리 예수님은 오늘 말씀처럼 죽음을 이기시고 부활하셔서 우리들에게 부활의 첫 소망이 되시는 분이 예수님이에요. 이 말씀이 진리이기 때문에 오늘 이 새벽에도 우리에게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시체가 없다는 것은 예수님께서 부활하셨다는 증거지요. 여인들은 빈 무덤을 보고 충격에서 헤어나오지 못했어요. 신앙이란 무엇입니까? 여러분, 신앙이라는 것은 교회를 다니는 것이 신앙이 아니에요. 신앙이라는 것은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나 인생이 새롭게 되어 새롭게 변화되는 삶을 살아가는 것, 예수님을 위해 살아가는 것, 이것이 참된 신앙의 모습입니다. 신앙은 교회 다니는 것이 아니에요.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나고 나서 사도행전이 펼쳐질 때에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나고 난 수많은 제자들과 사도들은요, 변화된 인생을 살았어요. 참된 신앙은 무엇입니까? 교회를 다니는 것이 참된 신앙이 아니에요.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나고 제발 부활하신 예수님을 믿고 변화되어서 우리에게도 부활이 있구나, 우리에게도 저 천국의 소망이 있구나, 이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나고 나서 새롭게 변화되어 그렇게 살아가는 삶, 이것이 우리의 참된 신앙의 모습인 것임을 오늘 부활 사건을 통해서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안타까운 것은 많은 사람들이 교회를 다니고 있을 뿐이지 예수님의 부활을 경험하지 못하고 교회를 다니는 분들이 참으로 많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말씀은 말씀이고 나는 나야. 교회는 교회이고 나는 나야. 교회 밖에를 떠나는 순간 우리는 세상 사람들처럼 구별됨 없이 살아가고 있다라고 하는 것은 부활의 소망이 없기 때문에 그렇게 살아가는 거예요. 결국 우리에게 부활이 있는데, 오늘 차 타고 오면서 우리 백현 집사님하고 이런저런 얘기도 했지만 우리에게는 부활이 있는데, 우리에게는 심판이 있는데, 반드시 하나님께서 선악간에 심판하시는데 이 사실을 믿는다면, 부활을 믿는다면 우리의 삶이 달라질 것임을 성경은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요한복음 20장 13절 14절 이렇게 써 있습니다. 천사들이 이르되 여자여 어찌하여 우느냐 이르되 사람들이 내 주님을 옮겼다가 어디 두었는지 내가 알지 못함이라. 이 여인들이 지금 왜 울고 있어요? 맞아요. 사람들이 예수님의 시체를 어디 두었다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요한복음 20장 13절 14절은 여인들이 울고 있어요. 두려워서. 이 말씀을 하고 뒤로 돌이켜 예수께서 서 계신 것을 보았으나 예수인지를 알지 못하더라. 예수님께서 직접 요한복음 21장에 20장에서는요, 예수님의 여인들에게 찾아가서 왜 울고 있느냐? 여인들이 시체 때문에, 예수님 시체 없어진 것 때문에 울고 있는데 옆에 누가 계셔요?
예수님이 그렇게 말씀해 주시는 그 예수님을 알지 못한다. 부활하신 예수님이 알지 못하는구나 라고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부활하신 예수님께서 여인들 곁에 서 있습니다. 그러나 부활하신 예수님을 알지 못하는 이유는 예수님의 시체가 없어졌다는 사실, 거기에 이 눈에 비닐이 끼어 있는 거예요. 예수님 시체에 눈에 비닐이 끼어 있으니 말씀이 들리지 않는 거예요. 예수님께서 몇 번이나 말씀하셨습니까? 내가 죽고 살아날 것이다. 시체에, 죽음에 초점이 맞춰 있으니 부활하신 예수님이 옆에 계셨어도, 부활하신 예수님께서 말씀해 주셔도 그 눈이, 그 귀가 부활하신 예수님을 보지 못하고 그 말씀을 듣지 못하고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십니다. 예수님 멀리 계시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은 우리와 함께 계셔요. 예수님이 바로 우리 교회에 계십니다. 예수님이 여러분들과 함께 계십니다. 예수님은요, 어느 특정한 장소, 기도원에만 계시는 분이 아니에요. 예수님은 우리 교회와 함께 계셔요. 예수님은 어떤 특별한 목사님들만 함께 계시는 분이 아니에요. 예수님은 여러분들과 지금 옆에 함께 계십니다. 여인들의 문제는 부활하신 예수님이 바로 옆에 계셨음에도 불구하고 여인들은 예수님의 죽음에 대한 것들에 슬퍼하고 비늘이 껴있고, 아파하고 비늘이 껴있고, 외로움에 비늘이 껴있고, 상처에 비늘이 껴있어서 슬픔과 아픔과 상처와 시체와 죽음과 이런 것에 눈이 비늘이 껴있어서 예수님이 말씀해 주시는 게도, 예수님이 옆에 계심에도 불구하고 그 예수님을 알지 못하고 있다는 거예요. 중요한 메시지가 여기 있어요. 예수님 옆에 계시잖아요. 그런데 우리가 예수님을 바라보지 못하는 것은 너무나 상처가 깊을 때, 혹은 세상적인 상처가 깊을 때, 아픔이 있을 때, 슬픔이 있을 때, 혹은 다른 것에 초점이 있을 때에 예수님 옆에 계셔도 우리는 그 예수님을 알아보지 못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요한복음 20장 16절 한번 찾아보십시다. 요한복음 20장 16절 마지막으로.
16절 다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예수께서 마리아야 하거늘 하시거늘 마리아가 돌이켜 히브리 말로 라보니요 하니 이는 선생님이라 말하라. 아멘. 오늘 예수님께서 15절에 왜 어찌하여 울고 있느냐, 내가 너 옆에 계시다 라고 말씀하고 계셨어요. 그리고 나서 16절에 마리아야 하거늘, 예수님께서 여인들아 라고 말씀해 주시지 않고 얘들아 라고 말씀해 주시지 않고 콕 집어서 마리아라 라고 이렇게 불러주셔요. 누가 불러주십니까? 어떤 예수님이에요? 부활하신 예수님. 부활하신 예수님이 마리아야 라고 일깨워 주십니다. 마리아라 라고 불러주신 것은 예수님이 살아계실 때에 그 수없이 사랑하는 딸 마리아를 불러주신 그 음성을 예수님께서 들려주시기 위해서 콕 집어 마리아야. 그 여인의 이름을 그 시기에 알 수 있는 사람은 동산지기가 아니죠. 그 옆에 있는 세상 사람들이 마리아의 이름을 모를 거예요. 그런데 마리아야 라고 예수님이 그를 잘 알고 계신 예수님이 그의 이름을 예전에 죽기 전에 예수님께서 돌아가시기 전에 부르셨던 그 예수님의 음성으로 부활하신 예수님이 마리아야 라고 정확하게 그 여인의 이름을 지금 부활하셔서 불러주고 있는 것입니다. 마리아가 선생님, 라보니요 라고 말씀을 주님 앞에 올려드려요. 드디어 마리아야 라고 하는 음성에 예수님의 음성을 깨닫고 선생님이라고, 내 인생의 선생님이라고 그 예전에 따랐던 그 예수님을 다시 한번 마리아가 고백함으로 이제 예수님을 만나는 장면이 오늘 요한복음 20장의 장면이에요. 슬픔 때문에, 예수님의 죽음 때문에, 예수님의 시체가 없어진 것 때문에, 예수님이 옆에 계셨음에도 불구하고 예수님을 알지 못하는 그에게 부활하신 예수님이 그의 이름을 불러주니 드디어 눈에서 슬픔의 눈 비닐이 벗겨지고 막혔던 이 귀가 열려져서 예수님의 부활하신 예수님의 음성을 듣게 되는 거예요. 오늘 이 새벽에도 우리 부활하신 예수님께서 사랑하는 장로님들, 사랑하는 권사님들, 사랑하는 집사님들 이라고 불러주시는 그 음성이 우리 귓가에 들려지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에게도 이 새벽 부활하신 예수님을 바라볼 수 있는 영적인 눈이 띄어지길 바랍니다. 부활하신 예수님은 지금도 우리와 함께 가십니다. 내가 실패할 때에도, 내가 낙심할 때에도, 내가 절망할 때에도, 내가 죄를 지을 때에도, 내가 감사할 때에도 부활하신 예수님은 우리와 임마누엘 하나님이라 라고 말씀하고 계셔요. 오늘 새벽에 우리의 눈에 죄의 비늘이 벗겨지고, 슬픔의 비늘이 벗겨지고, 아픔의 비늘이 벗겨지고, 두려움의 비늘이 벗겨지고, 부활하신 예수님을 우리가 직접 거울과 거울로 보듯이 그렇게 만나는 귀한 새벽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이 시간 다 같이 한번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예수님은 부활하셨습니다. 부활하신 예수님께서 두려워하는 여인들에게 두려워하지 말라 라고 말씀해 주셨고, 두 번째 메시지가 중요한데 내가 살아났다 라고, 내가 부활했다 라고 말씀해 주셨습니다. 여러분 얼마나 기쁘십니까? 얼마나 감사하십니까? 하나님, 오늘도 우리의 이름을 불러주시는 그 예수님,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나길 원합니다. 이 새벽에 다른 거 구하지 않고 예수님 만나 주시옵소서. 부활하신 예수님, 내 이름을 불러주시옵소서. 오늘도 주님의 이름을 부를 수 있는 이 새벽에 되어줄 수 있도록 인도해달라고 우리 이 한 가지만을 위해서 주여 한번 부르고 다 같이 기도하신 다음에 돌아가시겠습니다. 주여.